짧고 강렬한 꿈, 휴거. 저는 2024년 2월 24일 새벽에 꿈을 꿨습니다. 그리고 그 꿈은 아주 짧고도 강렬했습니다. 저는 직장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동양인의 얼굴을 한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의 얼굴을 봤을 때 매우 빛난 모습이었고 저의 영은 그가 천사임을 바로 감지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가 온 이유를 또한 바로 알아차렸는데 그것은 이제 때가 되었으니 같이 가자는 눈빛이었으며 저 또한 주저없이 같이 가겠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잠에서 깨게 되었습니다. 저는 너무나도 생생한 꿈이었기 때문에 바로 잠에서 깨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언제 오실지 또한 휴거는 언제 일어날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이 사인으로 생각하건대 이제는 매우 임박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임박함의 시간의 길이도 또한 알 수는 없지만 더욱더 근신하고 깨어 준비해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더욱 성실히 성경 최고의 새 말씀을 되새기면서 삶에서 힘써 순종하는 삶을 잘 사시길 간절히 기도하고 바라는 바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마태복음 22장 37절 38절. 지혜를 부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잠언 4장 6절에서 9절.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11절.